근데 이게 탕후루 이런 게 맛있나요? 설탕 아니야, 설탕? 탕후루. 탕후루 언제 먹었냐면 제가, 지금부터 한 15년 전인가 심양에 갔어요, 중국에. 그때 내가 중국 아가씨를 사귀었어요. 만주족이요, 만주족. 만주족이 심양에 많이 살잖아요. 갔죠. 만주족은 이렇게 한국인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. 중국인하고 좀 달라요, 생긴 게. 딱 한국인 같이 생겼어요. 갔더니, 어우, 겨울에 마이너스 27도라더라고. 딱 방문 나가는데 살이 찢어지는 것 같아, 얼굴이. 칼날 있죠, 칼날. 바람이. 사람들이 막 뒤뚱뒤뚱 걷는 거야. 옷을 껴입어가지고. 옷을 4겹, 5겹 껴입는 거예요. 줄일 거야. 여자고 남자고. 근데 나는 그냥 간단하게 입었는데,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길에 가니까 탕후루를 팔더라고. 그때 탕후루를 처음 봤어요. 그냥 뭐든지 꽁꽁 얼어버리니까. 그냥 코팅한 거 그냥 꺼내놓으면 다 얼어버려. 근데 이렇게 탕후루를 입혀놓으니까 딸기가 얼질 않더라고. 그래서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이제 먹어봤더니, 아이, 뭐 별로야, 맛도. 지금 한국에서 유행하더라고. 명동에 가면 탕후루 많이 팔아요. 맛대가리도 없는데. 그게, 이게 보기에 사람이 맛있게 보여요. 그래서 시각적인 거예요. 근데 심양 갔다가, 어휴, 지금 좀 심양이 많이 발전했어요. 그래도. 그전에 그렇게 발전이 없었어요. 물론 그 시내 나가면 좋아요. 종가라고 해서 쫑제라고 있는데, 가면 옛날풍의 레스토랑들이 있어요. 청나라 시대. 청나라를 만주족이 지배했잖아요. 그래서 거기 가면, 재밌는 얘기인데, 들어보세요. 거기 갔죠. 갔더니 그 한국 상품들은 좀 들어와 있더라고요. 거기 명동 같은데, 종가가, 중가야, 중가, 가운데 있다. 쫑지에라고. 중가. 근데 거기 그 당시에 뭐 지오다노니 뭐 한국 상품들은 좀 있었죠. 옷가게 같은 거.
지금은 뭐 파리바게트나 뭐 이런 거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그때 처음 그거 먹어봤어요. 마라탕. 뭔지도 모르고 먹었어. 하도 추우니까 이제 뭔가 뜨뜻한 게 먹고 싶어서 먹었는데 진짜 마라탕이 진짜 배렉이. 혀가 완전히 마비되더라고. 마라탕이잖아요, 이거. 마취한 것처럼 혀가 아무 맛도 안 나. 그거 딱 몇 국물 먹으니까 혀가 마비돼서 그때는 그거 뭐 잘 몰랐어요. 모르고 지금 재작년부터인가 무슨 마라탕을 팔기 시작하더라고. 근데 그거 내가 먹었던 거랑은 또 달라요. 그건 진짜 본토배기 마라탕. 그래서 이제 그 추운 데 가면 그걸 많이 먹어요. 샤브샤브를. 그 중국식 샤브샤브 있죠? 하나는 빨건탕, 하나는 허연탕 해가지고 하나는 고기를 집어넣고 하나는 생선류를 집어넣어요. 아유, 근데 얼마나 생선이 맛이 없는지. 걔네 생선은 비려요. 비린 걸 또 아무렇지 않게 먹어요. 먹고. 음식 때문에 못 살겠다 생각했죠. 단지 그거는 좋아요. 볶음. 바로 볶는 거. 바로 볶아서 나오는 음식들은 맛있어요. 생각보다. 그게 불맛이라 그러나? 근데 그게 좀 있으면 식어. 아주 맛없어요. 야, 오늘 화요일이잖아요. 왜 이렇게 길이 한국이 이 모양이 됐죠? 정말 경제 탓도 있고 참 모든 게 엉망이야 지금. 그죠? 윤석열이 들어온 이후로 맛이 갔어. 이게 뭐랄까, 기운을 잃었어, 에너지를. 어휴, 뭐 다 망했네. 문제요. 그래서 지금 내가 라이브를 많이 보여드리잖아요, 여러분. 근데 어디 가든 밤이든 어디든 다른 동네 가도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좀 쓸쓸해요. 약간 쓸쓸한 느낌이 듭니다. 아, 또 왜 신호등은 있어. 짧은 거리. 기다려야 돼. 오래 기다려야 돼.